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함께 들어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이천팔백오십 호. 역사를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너는 무릇 초태생과 네게 있는 생축의 초태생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너희 아들 중 모든 장자된 자는 다 대속할지니라. 장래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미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 바로가 강팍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낳은 것을 사람의 장자로부터 생축에 처음 낳은 것까지 다 죽이신 고로 초태생의 수컷은 다 여호와께 희생으로 드리고 우리 장자는 다 대속하나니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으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삼일운동은 일제강점기에 일제의 지배에 항거하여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일어난 비폭력 만세운동입니다. 대한제국의 고종이 독살되었다는 소문을 계기로 고종의 장례식이 있던 날 우리나라 전역에서 일어나 한일 합병조약의 무효와 우리나라의 독립을 선언한 운동이었습니다.
총 백육만 명 정도가 이 운동에 참가해 구백여 명이 사망하고 사만 칠천여 명이 구속되었습니다. 조선 총독부의 강경 진압으로 삼 개월 만에 삼일 만세 운동은 실패했지만 이를 계기로 중국 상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사실 삼일운동은 일 차 세계대전에서 미국이 참전한 연합군에 독일이 패전함으로 사 년 만에 끝나고 천구백십구 년 일월에 이십칠 개 전승 국가의 대표들이 프랑스 파리에서 모여 강화회의를 열어 미국의 윌슨 대통령이 발표한 십사 개조 평화 원칙인 민족 자결주의의 영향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민족 자결주의는 각 민족의 운명은 그 민족이 스스로 결정하게 하자는 것으로 식민지에게는 큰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민족 자결주의 원칙에 따라 독일과 오스트리아에 지배했던 소수민족들이 독립국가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나라는 삼일운동을 통해 우리 민족이 일본의 식민지를 원치 않아 독립을 선언했는데도 독립하지를 못했을까요? 유관순 열사를 비롯하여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불사하고 평화적으로 만세운동을 전개했는데도 말입니다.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민족 자결주의 원칙은 패전국의 식민지에게만 적용되었지 승전국의 식민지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역사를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당시 일 차 세계대전에서 참전하여 승전한 이십칠 개 국가 중에는 미국, 영국, 프랑스 외에 일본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나라가 독립을 외쳐도 일본은 승전 국가였기에 누구도 우리를 편들지 않고 일본을 편들어 삼일운동은 외면당했던 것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으로 총 이천만 명 정도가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 중에서 일본은 삼백 명에서 사천육백육십일 명 정도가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니 영 점 영이 퍼센트도 안 되는 손실로 승전 국가가 된 셈입니다.
세계는 철저히 이권을 중심으로 동맹을 이루었다가 다시 적대관계로 싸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역사를 바르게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요즘 만연한 가짜뉴스로 많은 사람들이 바른 역사관을 갖지 못하고 거짓을 퍼뜨리는 자들에게 현혹되어 잘못된 길로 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과거를 잘 살피고 가르쳐서 역사를 바르게 보고 기억하는 눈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하시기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초태생을 다 구별하여 하나님께 돌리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그들의 아들 중 모든 장자된 자는 다 대속하라고 하셨습니다. 미래의 아들이 왜 그러는지 이유를 물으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바로가 강팍하여 그들을 보내지 않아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낳은 것을 다 죽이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 희생을 드림으로 대속함을 받았음을 가르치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출애굽 역사가 중요하며 그리고 그 역사를 바르게 보는 눈이 필요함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역사임을 믿습니다. 세상의 눈으로가 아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바라보는 눈으로 역사를 바르게 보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주님의 권능의 손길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까지 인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셔서 저희들 모두를 영적인 가나안을 향하여 나가도록 도우심을 감사합니다. 험악한 세상 속에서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과 기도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기 원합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역사를 바르게 바라보는 영의 눈을 뜨게 하셔서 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